오억부터 시작합니다. 오억. 뭐 삼성, 에스케이 뭐 이런데 이런 경우에도 보통 이 배임죄가 적용이 된 경우가 꽤 있는데 이때 들어간 변호사 비용이 수십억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검찰이 어떤 특정 기업을 한번 털어줬다, 한번 털었다, 배임죄를 적용했다. 그러면 법조계에는 커다란 시장이 형성되는 거예요. 에스케이 어, 뇌물죄나 횡령죄, 사기죄 이런 걸로 처벌해야 되는 게 맞는데 구체적으로 돈이 오가지 않았으면 뇌물, 횡령, 사기 처벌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이 배임죄를 대신 적용을 하는, 구체적인 증거가 없어도 정황만 가지고도 처벌할 수가 있겠죠. 억울한 피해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억울한 피해자가 있다는 것은 검찰이나 수사기관이 자의적으로 적용을 해서 집행할 가능성이 크다는 걸 의미하죠. 이게 배임죄의 특징이에요. 자의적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너무 커. 그리고 검찰은 이거를 지금까지 십 분 활용했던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을 수사하는데 썼어. 기업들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했겠냐고. 그러니까 뭐, 예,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전관 변호사들을 쓰는 거예요. 전관 변호사 한두 푼 되는 거 아니야. 기업들은요, 수임료가 기본이 억이에요. 억 단위예요, 기본이. 일억? 아니요. 오억부터 시작합니다. 오억. 뭐 삼성, 에스케이 뭐 이런데 이런 경우에도 보통 이 배임죄가 적용이 된 경우가 꽤 있는데 이때 들어간 변호사 비용이 수십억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검찰이 어떤 특정 기업을 한번 털어줬다, 한번 털었다, 배임죄를 적용했다. 그러면 법조계에는 커다란 시장이 형성되는 거예요. 에스케이